올리브나무를 이렇게 쑥대밭으로 만든 놈이 뭔가 했더니 우리 뭉이인 줄 알았는데 뭉이 지금 벌레를 갖고 놀고 있어요. <laughs> 갖고 놀아! 벌레가 엄청 커가지고 뭉이도 되게 신기해요. 이게 무슨 벌레였지?
잡았는데, 어휴.
어우, 또 있네 여기 네 마리.
여기 있다! 또 있다! 네 마리! 이러니까 지금 다 아작을 내놨구만.
아,
아, 진짜.
그래서 이렇게 아작을 내놨구나.
빨리 줘봐. 장갑 줘봐.
아이씨. 야, 이게 눈에 잘 안 보이네.
에이. 안 보이지, 그럼.
야, 벌레를 잡아버려.
아이고. 야.
떨어지지도 않아.
어딨냐. 여기.
벌레가 엄청 커.
내가 웬만하면 애벌레들은 안 죽이는데,
아, 이건 너무한 것 같아. 이 올리브, 우리가 사랑하는 올리브인데.
이거를 다 갉아먹었으니 이렇게.
야, 올리브. 야, 이렇게 벌레가 이렇게 많아. 나는 이런, 이런 벌레가 와서 먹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네. 참. 이렇게 가지를 앙상하게 뭔가가 끊어 먹었다고 생각했는데 우리 개가 먹었다고 막 생각했는데 개짓이 아니네요. 개가 이걸 왜 먹어? 또 어딘가 있을 것 같은데.
없어, 이제는.
아이, 올리브 잘 키웠는데 씨, 올리브를 다 뜯어먹었네. 다시 잘 키워봐야지. 꽤 크죠, 올리브 나무. 아침에 나와보니 나뭇가지들이 다 떨어져 있고 음, 똥들도 보이고, 그래서 이거는 애벌레의 짓이다 라고 생각했죠. 이렇게 큰 똥은 큰 애벌레거든. 그리고 이런 거를 이렇게 다 갉아먹었니? 에이, 참, 키우기 힘든데.